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넥스페이스에 대한 전망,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언제 다시 한번 미친 반등이 나와 줄 것인가, 그리고 점차 시장도 회복이 되고 있는데 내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오늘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일단 우리 넥스페이스, 아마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업비트 상장빔을 노리고 탁 들어왔다가 대차게 물리시고 주르륵 흘러내리면서 와, 내가 지금 여기서 매도 물량을 던져야 되나 홀딩을 해야 되나 걱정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일단 물리신 분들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홀딩하세요. 왜냐, 어차피 저점 라인 찍고 차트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은 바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리는 넥스페이스 코인 영상 길이가 10분이 넘다 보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영상 요약본 PDF 파일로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하나만 보내주시면 오늘 정리한 요약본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넥스페이스 바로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빔 그렇게 크게 나와주지 않을 것 같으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신 분들이 대차게 물리신 거죠. 그래서 최근에 업비트 흐름을 보자면 이렇게 상장을 했는데 그리고 쭈루룩 흘러내리고 저점 라인 찍고 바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V자 반등을 정말 많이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된 종목들 좀 보도록 할게요. 원래 커넥트 종목 같은 경우에도 상장빔을 그렇게 크게 쏘지 않고 쭈루룩 흘러내리면서 바닥을 다지다가 이렇게 최근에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원래 커넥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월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월러스 같은 경우에도 상장빔을 그렇게 크게 쏘지 않고 쭈루룩 흘러내리면서 바닥을 찍고 차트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서 다시 한번 최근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죠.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N자 파동을 이용하면서 이거는 계속해서 신효가를 이어가다가 줄줄이 흘러내리면서 이것도 좀 문제가 많긴 했는데 여튼 상장빔 이후에 사태가 만들어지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바닥 라인 쭉 다진 다음에 차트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라인이 나와줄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렇게 상장된 종목들 중에서 원래 커넥트 같은 경우에는 상장빔 때 물리시는 우리 홀더님들 제가 저점 라인 잡고 다시 한번 수익 누릴 수 있도록 도움 드렸죠. 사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원래 커넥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한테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윤 남겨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번에 원래 커넥트 추천 매수가 512원에서 520원 잡고 목표 매도가로는 제가 900원 이하로는 전략 매도 걸으라고 소통방에 정보를 남겨드렸는데요. 제가 5월 4일경에 이렇게 정보를 남겨드렸는데 5월 4일 차트상으로 보시면 정말 저점 라인에서 단기간에 제가 원래 커넥트 물리신 분들 탈출해드렸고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거의 80% 가까운 수익 구간을 얻어드렸죠. 여러분, 코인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갔을 때 물타기 하듯이 탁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무도 관심 주지 않았을 때 저점 라인 확보하고 밑 구간을 누리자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이렇게 올라갔을 때 물타기 하듯이 탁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무도 관심 주지 않았을 때 저점 라인 확보하고 밑 구간을 누리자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원래 커넥트 하나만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간을 안겨드려 가지고 구독자님들이 계속해서 저한테 감사하다고들 많이 합니다. 68%, 71%, 47% 늦게 들어오셔도 지금 현재 30% 넘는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하나하나 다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차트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 나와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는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여기셔야 될 게 절대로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코인은요, 끝까지 가는 종목 없습니다. 제가 매도 물량 던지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매도 물량 던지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 물론 오늘 오릅니다, 내일 오릅니다, 이거 아니에요. 하지만 좀 단기간에 오르긴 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와중에 좀 답답하시겠죠. 그런데 최근에 시장도 회복을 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부터 뭘 해야 되냐, 이 상승장이 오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코인 투자, 매수, 매도, 투자자로 전략 이런 거 싹 다 묶어가지고 이렇게 책을 또 출판을 했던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넥스페이스 홀더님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거 함께 해주시고요. 뭐 전자책 제가 이북이니까 여러분들 화장실에 가실 때, 뭐 심심하실 때, 시간 나실 때마다 틈틈하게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계획 세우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안내 도와드리긴 할 건데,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시면은 우리가 수익을 2배 볼 거 3배, 4배, 5배 그 이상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전자책 같은 경우에도 저한테 구독자 인증 겸 문자로 윤 보내주시면 100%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것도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우리 넥스페이스 홀더님들 같은 경우는 일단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이나 다 다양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윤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답장을 하면 평단 여러분들께서 넥스페이스 가지고 있는 단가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차트 확인하면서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100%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 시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나는 현재 넥스페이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상승 잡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593-1352로 010-2593-1352로 윤 보내주시고 제가 답장하면 그때 가서 넥스페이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한 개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되죠? 그죠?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이제 점차 시장도 회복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도 드디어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고 업비트 차트만 봐도 대세 상승의 조짐이 명확하게 포착이 되고 있죠. 우리가 목 빠지게 기다렸던 알트 불장도 여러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트 불장 4년에 딱 2개월만 와요. 이 짧은 골든타임 동안 포지션을 제대로 잡은 사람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기회는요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관망할 때가 아니에요. 준비해야 될 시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러면 모든 알트코인이 오르냐? 아니죠. 마지막 알트코인 불장 온다 하지만 다 죽고 몇 개만 산다라고 하시면 이번에는 진정한 네트워크 활동이 동반된 소수 코인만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은요 분위기도 완전 180도로 달라졌고 시장 전체 분위기도 달라졌어요. 그러면 6월 알트코인 회복 시점으로 지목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그 시점 사상 최고가를 재돌파할 가능성이 전제되고 있다라고 많은 분석가들이 지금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알트 불장이 왔었을 때 어마무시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담으셔가지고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지금까지만 해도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도 제가 300% 넘는 수익을 얻어간 거 제 영상을 챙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코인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네.
지금 이렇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을 때 저점 라인 매수 진행하고 위 구간을 누리자라는 게 저희 목표고요. 저는 이렇게 아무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 때 저점 라인 매집하고 지금 우리가 알트장에 왔었을 때 여기에 10배, 20배 그 이상의 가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제가 이 알트코인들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지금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해당 사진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차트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늦게 들어왔지만 16% 수익, 그리고 86% 이상 수익 구간에 있고요. 43% 수익을 가져가신 분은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이렇게 질문도 많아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일 대박이신 분은 139% 수익 구간을 얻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차트 확인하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593-1352로 윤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 무료 텔레그램 방 무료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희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